여러분들은 정말 귀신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마우스를 바꿨습니다. 손으로 마우스를 다 가렸는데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더라고요. 제가 마우스를 바꾸기 전에 사용했던 지 구공삼입니다. 마우스가 크고 묵직한 맛에 저감도 hitscan을 할 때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산 마우스 G pro인데 지금까지 제가 써본 마우스 중 가장 역대급 마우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구공삼이 묵직한 맛이 있었다면 G pro는 다른 매력으로 너무 가벼워서 마우스를 안 잡은 느낌이 들어요. 전 원래 구공삼이 인생 마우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우연하게 G pro를 사용해볼 기회가 있어서 사용해봤는데 진짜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제했어요. 지금 제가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너무 광고 톤이 됐는데 진짜 광고도 아니고 진짜 직접 잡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원래라면은 손이 마우스를 통해서 게임에 관여하는 느낌인데 그냥 진짜 손만 게임 안에 들어간 느낌? 좋습니다. 아무튼 마우스도 얼추 적응이 끝났고 제가 마우스를 바꾸면서 감도도 낮췄기 때문에 감도 적응하느라 시간이 좀 걸렸어요.
시간 다 됐어.
아, 레킹 나온다.
딜러 맛있겠다 이랑
나이스. 빡키레 할게요.
뭐야.
딜러 망하고 이거랑 마켓 차이밖에 안 나는데 나 둘 다 받기만 한다
일부러 밟았다 수고.
근데 버리면은 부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야타 야타 하는 중. 야, 아씨 안 끌려 지금.
우리 위도 쪽에 위도 형 나와야 가능한데?
아 좆됐다. 맞다. 나 고양이 밥 안 줬다 아직. 나 내가 밥 줘야 되네.
어, 야옹야옹거린다.
어 알아.
방 깔끔하게 끝내고 오른쪽 방에 시.
들어왔다.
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뒤에 레킹. 어? 아, 미안. 아, 이거 내가 방매 걸었어 했다.
힐라 넘어와봐. 중앙 줄게. 안 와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넘어와. 다 넘어와야 돼.
나 방벽 채우는 중이야.
넘어와. 몸 와가지고 넘어와 볼래?
조용히 해봐.
알아 넘어와. 몸 와가지고 넘어와 넘어와 빨리 넘어와. 나
아, 스킬 다 받았다.
다시 가볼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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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나 이층으로 가.
이 층 가자 가자.
다시 싸워볼까?
어?
<laughs> 우리 하나 죽는다.
에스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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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커.
야타짤.
야, 자, 야, 위도 위치 확인하자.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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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거점에 도착했어.
위도 형, 위도 조심, 위도 조심 하나요?
어서 나 고양이 진짜 밥 줘야 돼.
어, 깜짝이야.
이거 포기해라.
잠깐만.
저 이, 이 층에 있는 거 어떻게 잡냐?
볼각이다.
내려왔네.
볼 왼쪽인 것 같은데?
방매, 방매.
레킹볼 다 부셔. 어, 우리 우리 여기 못 가요, 왼쪽으로. 오른쪽 이 층 이 층 갈래? 그냥 이 층 우리가 층 더 많아.
아니 이거 우리 이 층 가고 트레이님 그냥 거점 밟아서 어그로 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층 가서 위도한테 프리딜 잘 주고 해야 돼.
그러면은 저 잠깐만요.
한 명씩 말해.
내 기어가서 거점 밟을게. 이 레킹도 있어가지고 지금 왼쪽에.
이제 얘네 딜러 많아.
상대 애쉬 지금 떨어져.
야, 이거 위도 짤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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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한점 먹었어 한점 먹었어.
아, 잠깐만.
애쉬만 좀 조심해줘.
잠깐만. 어, 너무 아파. 잠깐만.
왼쪽 이 층 힐러 다 있다. 왼쪽 이 층 힐러 다 있다.
야타짤, 야타짤.
아, 멀리.
클릭 한 대 맞춰놨어 내가.
저기 위에.
트랙.
아, 애쉬 때렸다 애쉬 때렸다.
나 힐 한 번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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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예.
야 밥 주고 밥 주고 밥 밥 밥 밥 밥 밥 밥 밥.
아, 나이스 나이스.
왼쪽 한조 왼쪽 한조.
야타.
한조 위에.
우리 자리야 끌렸다.
야, 호그 걸 호그 걸. 호그 걸 호그 호그.
나이스 호그 끌었다. 오페 오페 나이스.
어떻게 알았지? 나 여기 힐 가능?
한조 위로 간다.
왼쪽 위도 왼쪽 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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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 왼쪽 자리 잡는 중.
한조 아래. 아, 씨발.
이 층 이 층에 애쉬 이 층에 야 위도 필.
너 이거 얘네 별로
빠지고.
몇 개, 몇 개.
레킹 방밀 레킹 방밀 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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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
오른쪽 이 층에 오른쪽 이 층.
어, lag, lag, lag. 이거 뭐야?
어, 뭐 진짜 프로젝트야?
아, 뭐야, 프로다.
어, 잠깐만, 이거. 나이스. 됐다, lag.
더빙 하는 거 잘 보고 있어.
어, 지금 나 수성대 사라질 뻔했어. 하는 거 보니까.
조조합으로 하면은 못 뚫을 텐데.
위도 왜
트레 야 트레 아 미안. 멍 때리고 있었다.
이렇게
트레 이 층 올라왔어. 아 미안.
한조 떨궜다. 위도 정면 백방에.
음, 애쉬랑 절대
백컷.
트레 거점.
정면에서 안 싸우고.
그냥 아, 씨발 잘해.
나이스.
자.
나이스. 이번엔 절대 안 보낼게 진짜로.
님들아 절대 못 끌어요 이거.
중앙 접을게. 뚫어볼래?
나 나가 나가는 순간 그냥 조심하자.
이거 상대 야타 뺐다. 빼고 맥크리 들었어.
<laughs> 오딜 쉣 말도 안돼.
나 그냥 여기 가만히 있다가.
이게 자경.
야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한조 오른쪽 이 층 한조.
어, 너무 아파.
저 위도 안에.
형 내일 빨리 와. 나 어차피
트레 잡다, 트레 잡다, 트레 잡다.
트레 돈다 트레 돈다.
투투투 안 할 건데.
오케이.
트레 돌았어.
탱커 좀 올릴까? 점수.
야, 호그, 호그, 호그.
나이스 뭐야?
나이스.
위도 이 층. 왼쪽 이 층에 위도, 위도, 위도.
좀 아닌데?
야, 녹일래 라?
아, 바로.
저 사람 누구야? A G N E S?
아, 아그니스?
엔젤? 엔젤 그거 아니야?
에,
모르겠다. 엔젤 한글 이름 본 적 있는데.
엔, 엔젤이야 저게? 아, 아그니스 아니었어?
아, 아그네스 아니었어?
아, 아, 근데 뭐야? 아, 뭐, 그거 아니고.
엔, 엔젤 뭐야?
아, 예, 쏘리, 쏘리. 아, 진짜 에이, 어, 어, 그래 빠졌어?
오.
아, 아, 나도 미끄럽어.
잘못 눌렀다.
넘어왔다.
위에 레킹.
넘어왔어?
형 방어 줬어.
나 갈렸다.
아, 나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마 덤비라 맥크리. 첨난 당해도 안 죽는다.
저, 저 우클릭.
컷. 위도 컷. 마 덤비라. 나이스.
<laughs> 이게 죽네.
확실히 자경은 그냥 팀 운빨 게임이라고 해도
자기야. 역할도
칠십 개 해줘.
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왼쪽, 왼쪽에, 왼쪽에. 나 왼쪽에 내가 한명 끌었어. 아, 몰라, 멈춰.
뒤에 도는 거 있나? 어, 레킹볼
아,
거점 레킹볼.
있네.
거점에, 거점에.
떨궜어 떨궜어.
그래 빠지고.
재우면은 석양 가능. 재워봐.
까비. 지지.
까비.
예.
나이스.
어, 팬이야.
예.
아, 내 친척으로 안 받아주겠다. 알았어.
하하. 이미 알고 있네.
<laughs>
어, 했어.
<laughs>
나 친구가 없어.
나도 친구가 없어.
나 있잖아 나.
항상 일대 틀에 일대 이기면 친추 안 돼?
한 판 한 판 더 할까?
그러니까.